오늘 그 국민의힘 이용호 의원이 오인의 논란이라는 걸, 그래서 잘못된 발언이었다, 취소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용호 의원이 지금 최고위원 말고 김기현 의원, 김기현 대표가, 김기현 대표가 실질적으로 지금 당 운영하는데 최고위원회 위에 오인회라는 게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비선 모임이 있다. 최고위원회보다 더 큰 힘을 가진 오인회가, 오인 비선 모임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오인 비선 모임이라고 해서 얘기 나왔는데 좀 어이가 없는 거예요. 박대출 정책위 의장, 이철규 사무총장, 박성민 전략기획, 그리고 전략기획부총장, 그리고 배현진 조직부총장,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죠. 이 다섯 명과 다섯 명, 이 다섯 명의 오인회가 최고위원회보다 더 힘이 세다, 사전 전략회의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비선이라며요. 비선이 무슨 공식 직책이 있어? 정책위 의장, 사무총장, 전, 전략기획 조직부총장 이런 사람들하고 당대표가 얘기를 하는 게 그게 왜 비선 모임이야? 이건 여러분 골 때리는 겁니다. 당 지도부의 공식적인 직함을 달고 있고 있는 이렇게 당 삼 부, 당 삼역 가면 사무총장, 원내대표, 그 다음에 정책위 의장, 이게 당 삼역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 사무총장하고 정책위 의장 둘이 끼어 있는 모임인데 그, 그 모임을 이거 비선 모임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골 때리는 거라고. 뭐 김기현 대표가 뭐 어디서 그 금, 응? 직책도 없고 뭐도 없는 뭐 유재일이랑 얘기했다. 이러면 비선 모임 말이 되지. <laughs> 그런데 무슨 씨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고 있어. 어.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는 이용호 의원이 아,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하고 깽했지. 깽했죠. 그리고 이거는 이 정도 이 공식 전략회의를 문제를 삼으면 어떻게 해? 그러면 최고위원들하고만 얘기하고 당 중진 모임은 왜 갖고, 중진하고 만나고 고문하고 정책위 의장하고 만나는 것도 이 난리면 당 고문이나 당 중진들이나 아니면 외곽에서 선배들 만나도 비선이라고 난리를 치겠네? 말도 안 되는 일을 지금 논란을 일으킵니다, 이용호 의원은. 근데 이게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여러분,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그냥 이제 이용호 의원이 아유 발언 취소합니다 하면서 잘못된 발언 취소합니다 하고 얘기가 끝나는 건데 이게 끝나지가 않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끝나야 되는데 이게 안 끝나는 이유는 누가 또 끼어드냐? 누가 또 끼어들겠어요, 여러분? 이준석이죠. 이준석이 끼어드는 겁니다. 이준석이 이렇게 딱 하면서 오인의 다른 명단이 있다. 내주 공개하겠다. 공개하려면 지금 당장 공개하든지. 이 김기현 원내대표가 그 의사결정을 좌우하는데, 이렇게 좌우하는데, 지금 이용호 의원이 얘기하는 그 다섯 명 말고 다른 다섯 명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그 명단을 다음번에 공개하겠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건요 다음 주에 무슨 어떤 공-, 명단을 공개할지 모르겠는데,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당을 흔들어 제끼는 게 이러면서 있잖아요. 이러면서 이준석도 이게 오늘 출마 얘기를 했어요. 출마한대요. 내년에 총선을 노원에 출마한다. 무소속 출마 포함해서 내년에 노선 노원 출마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아니, 저는 이준석 대표가 노원에서 국민의힘 공천을 받아도 저기서 될지 말지 한데, 예? 거기다가 이렇게 지금 뭐 무소속으로 가고, 바른미래당 때 저기서 당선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십오 퍼센트야 넘겠지. 그런데 당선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나, 무소속으로? 이런 시-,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당에 오인회가 있고 비선 모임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흔들어대면서 자기의 출마를 같이 이렇게요. 저는 그 이런 식의 빌드업이 과연 통할지. 그리고 이용호 의원은 왜 뜬금없이 이런 식의 얘기를 해서 본인 얼굴에 똥칠을 하고, 다들 이제 공천하고 공천 시즌이 다가오니까 이, 이해찬 말이 맞아요. 다들 눈이 획탁해. 이해찬이 그랬다고 했잖아요. 선거 때만 되면 멀쩡하던 인간들이 눈깔이 획탁한다고. 다들 왜 이러시는 거야. <laughs> 아무튼 여러분 그냥 시끌시끌할 겁니다. 앞으로 총선 때까지.